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다들 많이 힘드시죠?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고 현재에는 방황하고 있으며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는 것이 보통 사람입니다. 이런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지니면 좋을지 법정스님의 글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말보다는 침묵이 더욱 귀하게 여겨질 때 입 다물고 침잠하고 싶어집니다. 말이 의사표시의 하나이듯이 침묵도 또한 의사표시의 한 방법입니다. 말과 침묵의 상관관계 안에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일은 삶의 내밀한 오솔길이기도 합니다. 십오 세기 인도의 영적인 시인 까비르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벗이여, 어디 가서 나를 찾는가? 나는 그대 곁에 있다. 내 어깨가 그대의 어깨에 기대어 있다. 절이나 교회에서 나를 찾으려 하지 말라. 그런 곳에 나는 없다. 인도의 성스러운 불탑들 속에도 회교의 찬란한 사원에도 나는 없다. 어떠한 종교의식 속에서도 나를 찾아낼 수 없으리라. 다리를 꼬고 앉아 요가 수행을 할지라도, 채식주의를 엄격히 지킨다 할지라도, 굳은 결심으로 속세를 떠난다 할지라도 그대는 나를 찾아내지 못하리라. 그대가 진정으로 나를 찾고자 한다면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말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나를 만날 수 있으리라. 벗이여, 나에게 말해다오. 무엇이 신인가를. 신은 숨 속의 숨이니라.
우리가 믿는 종교나 신앙이 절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당이나 교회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부처님이나 하느님이 법당이나 교회에 있나요? 법당이나 교회에 있는 것은 불상이건 십자가이건 그것은 한낱 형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또 법당이 절에만 있나요? 부처님이 계시고 법이 있는 곳이면 어디나 법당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절이나 교회를 찾아가는 것은 그런 곳에서 그 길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이 참이고 거짓인지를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오늘날의 교회와 절은 다분히 상업주의에 오염되어 본래의 기능을 잃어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부처님, 신, 하느님. 이것은 또 얼마나 관념적이고 개념화된 이름입니까? 이런 메마른 관념과 개념에 얽매여 살아있는 진짜 부처님과 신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관념화되고 개념화된 머리의 종교는 공허한 이론에 지나지 않습니다. 삶이 약동하는 가슴의 종교만이 우리들의 영혼을 구제할 수 있습니다. 그럼 부처님과 신은 어디에 존재하나요? 마음 밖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마음 밖에 있는 것은 모두가 허상입니다. 분명히 새겨두십시오. 불교는 부처님을 믿는 종교가 아닙니다. 인과관계를 비롯한 우주 질서와 존재의 실상을 철저히 인식하고 본래의 자아에 눈떠 온전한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려면 무엇보다도 먼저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알고자 한다면 스스로를 면밀히 지켜보십시오. 자신의 생각과 말씨, 혹은 걸음걸이와 먹는 태도, 운전 습관, 그리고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그 마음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마음의 움직임을 살피는 이 과정에서 순간순간 삶의 실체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안으로 살피고 지켜보는 일이 없다면 우리들의 마음은 거친 황무지가 되고 말 것입니다. 종교는 그럴듯한 말이나 이론에 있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마음 쓰는 일과 일상적인 행동 안에 있습니다. 만나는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을 여는 일이 곧 자비입니다. 이와 같은 자비의 실현을 통해서 지혜도 자라나는 것이지 무엇인가를 깨닫는 그것만으로 지혜가 갑자기 완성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완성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영원한 이상이지 현실은 아닙니다. 중생계가 남아있는 한 완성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수도하고 정진하는 것은 새삼스럽게 깨닫기 위해서가 아니라 본래의 깨달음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닦지 않으면 오염되는 것이 우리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본래의 진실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제일 가는 정진이라고 옛 사람들도 말한 것입니다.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닦는 일과 본래의 깨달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닦는 입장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깨달음에 얽매여 본래의 깨달음을 망각하고 있음은 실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흥미를 가지고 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는 일이 기쁨이 됩니다. 내가 하는 일 자체가 좋아서 하는 것이지 무엇이 되기 위해서 해서는 안 됩니다. 좋아서 하는 일은 그대로 충만된 삶입니다. 무엇이 되기 위해서라면 그건 흥미가 아니고 야심입니다. 야심에는 기쁨이 없고 고통이 따릅니다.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우주의 커다란 생명력의 작용과 하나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개체인 내 자신이 어떤 일을 통해서 전체인 우주로 합일되어야 합니다. 둘이 아닌 법이란 이를 가리킵니다. 이와 같이 되면 어깨를 활짝 펴고 삶의 한복판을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진정한 종교는 불안과 두려움을 심어주지 않습니다. 올바른 종교는 두려움을 없애주고 삶의 진실과 아름다움을 깨닫게 합니다. 다시 까비르의 시를 소개합니다. 물속에 사는 물고기가 목말라 한다는 말을 듣고 나는 웃는다. 진리는 그대 집 안에 있다. 그러나 그대 자신은 이것을 알지 못한 채 이 숲으로 저 골짜기로 쉴 새 없이 헤매고 있다. 여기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진리를 보라. 그대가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보라. 이 도시로, 저 산속으로. 그러나 그대 자신의 영혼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세상은 여전히 환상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